네, 상유따 니까야 공부입니다. 오늘은 음, 왕기사 상유따 팔 번 상유따죠. 음, 팔 번 상유따 십일 번 각가라경입니다. 한때 세존은 짬바에서 오백 명 정도의 비구로 구성된 비구상가와 칠백 명 정도의 남신자와 칠백 명 정도의 여신자와 수천의 신들과 함께 각가라 호숫가에 머물렀다. 참으로 그분 세존은 용모와 명성으로 빛났다. 그때 왕기사 존자에게 이런 생각이 떠올랐다. 세존께서 짬바에서 오백 명 정도의 비구로 구성된 비구상가와 칠백 명 정도의 남신자와 칠백 명 정도의 여신자와 수천의 신들과 함께 각가라 호숫가에 머문다. 참으로 그분 세존은 용모와 명성으로 빛난다. 그러니 나는 세존을 앞에, 앞에서 적절한 게송으로 찬탄해야겠다라고. 그래서 왕기사 존자는 자리에서 일어나 윗옷을 한쪽 어깨가 드러나게 입고 세존에게 합장한 뒤 세존에게 이렇게 말했다. 세존이시여, 제 마음에 떠오르는 것이 있습니다. 선서시여, 제 마음에 떠오르는 것이 있습니다. 라고. 왕기사여, 그것을 말해보라. 라고 세존이 말했다. 그러자 왕기사 존자는 세존을 앞에서 적절한 개선으로, 게송으로 찬탄했다. 구름 한 점 없는 하늘에서 가려지지 않은 태양이 빛나는 것처럼 달도 그렇게 빛납니다. 온몸에서 빛을 발하는 분이시여, 대성인이시여, 당신도 이렇게 온 세상에서 명성으로 빛납니다. 네, 음, 어, 왕기사 존자가 게송을 읊는 경들 열두 개로 구성된 상유따가 왕기사 상유따입니다. 자, 그 중에 열한 번째 각가라경은 이제 각가라 호숫가에 부처님이 어, 머물고 계실 때 뭐 오백 명 정도의 비구로 구성된 비구상가, 그리고 어, 남신자 칠백 명, 여신자 칠백 명 정도가 수천의 신들과 함께 부처님을 찾아와서 함께 머물던 이제 그 시점에서 어, 부처님이 뭐 용모, 뭐 모습으로 몸으로 빛을 발하고 있고 명성으로 빛났다. 뭐 빛나는 명성을 어, 가지고 계셨다 하는 말씀이겠죠. 자, 그렇게 이제 그 상황을 놓고 왕기사 존자가, 아, 지금 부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용모와 명성으로 빛나는 이런 상황이구나 인데 내가 부처님을 부처님 앞에서 적절한 게송으로 찬탄해야겠다. 여기 이제 보면 보통은 어, 세존의 앞에서 사리풋타 존자를 적절한 게송으로 찬탄해야겠다. 목갈라나 존자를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음, 여기서는 이제 부처님을 직접 찬탄하는 거죠. 그래서 부처님의 앞에서, 내가 부처님 앞에서 부처님을 적절한 게송으로 찬탄해야겠다. 이제 요렇게, 어, 생각을 떠올리죠. 자, 우리가 앞에 경들 보면 어, 부처님이 오백 명 정도의 비구상가로 구성된 비구상가, 이럴 때 모두 아라한인 오백 명 정-, 정도의 비구상가, 이렇게 이제 나오는 경이 몇 개 있었는데 좀 드문 경우죠. 어, 요 경에서는 모두 아라한이란, 어, 설명은 없이 그냥 오백 명 정도의 비구로 구성된 비구상가, 그리고 남신자, 여신자, 또 신들 이렇게 함께한 자리입니다. 자, 그래서 왕기사 존자가 부처님께 부처님, 제 마음에 떠오르는 것이 있습니다 라고 말하니까 부처님이 왕기사여 말해봐라 라고 하시죠. 자, 그래가지고 이제 이경, 각가라경은, 그러니까 각가라 호숫가에서, 어, 있었던, 어, 일화를 소개하는 각가라경은 이제 요런 과정에서, 어, 부처님을 왕기사 존자가 직접 찬탄하는 게송을 몸통으로 하는 경이죠. 자, 그러면 이제 왕기사 존자는 부처님을 어떻게 찬탄했을까? 구름 한 점 없는 하늘에서 가려지지 않은 태양이 빛나는 것처럼 달도 그렇게 빛납니다. 그러니까, 어, 태양이 빛나고 있는데 태양이 어떤 것에 의해서도 가려지지 않았어요. 뭐 먹구름이 몰려와서 태양을 가리든가, 짙은 안개 때문에 태양이 가리, 가려지든가, 뭐 아니면 뭐 요즘 같으면, 어, 심한 매연, 심한 대기 오염 때문에 태양이 가려지든가, 뭐 이렇게, 어, 어떤 것들에 의해서 가려지지 않은 태양이 얼마나 쨍쨍쨍쨍 빛나겠어요. 이렇게 가려지지 않는 태양이 빛나는 것처럼 구름 한 점 없는 하늘에서 달도 그렇게 빛납니다. 뭐, 어, 아무튼 뭐 우리가 살면서 빛나는 거를 대표하는 것이 태양과 달이지요, 뭐.
가려지지 않은 태양이 빛나고 구름 한 점 없는 하늘에서, 밤하늘에서 달이 그렇게 빛나죠. 가장 밝은 빛이죠. 요렇게 <clears throat> 태양과 달이 빛나는 것을 말하면서 이제 온몸에서 빛을 발하는 분이시여 라고 부처님을 찬탄하는 거예요. 부처님 누구냐? 온몸에서 빛을 발하는 분이시다. 대성인이시여. 그런 대성인이시다. 당신도 이렇게 온 세상에서 명성으로 빛납니다. 부처님 당신도 마치 태양이 빛나듯이 달이 빛나듯이 부처님 당신도 이렇게 온 세상에서 명성으로 빛납니다. 아, 그분 부처님, 정등각이신 부처님, 아라한이신 부처님, 그분 부처님, 이런 명성으로 온 세상에서 빛납니다. 태양이 물리적으로 태양빛이 닿는 모든 곳을, 모든 곳에서 빛나고 달님이 또한 모든 곳에서 그렇게 빛나는데, 이제 부처님 당신은 그렇게 태양처럼 달처럼 온 세상에서 물질로서 빛나는 게 아니라 명성으로 빛납니다. 그분 부처님, 이렇게 말하죠. 그러면서 바로 그렇게 온 세상에서 명성으로 빛나는 부처님을 호격으로 부르죠. 온몸에서 빛을 발하는 분이시여, 대성인이시여. 그러니까 어, 부처님을 찬탄한 방법이 수도 없이 많겠죠. 그럴 때 왕기사 존자가 부처님을 늘 모시고 살면서 부처님 앞에서 게송을 읊어서 이렇게 어, 찬탄하는 이런 역할을 하고 있던 왕기사 존자가 이제 부처님 당신을 직접 찬탄하는 방법은 무엇냐? 빛나는 분이시여. 당신은 빛납니다. 태양이 달이 하늘에서 빛나듯이 온 세상에서 부처님 당신은 명성으로 빛납니다. 최고의 명성을 가진 분. 우리 정신경 같은 데서도 그 최고의 명성을 가지기로 내가 으뜸이다 라고 부처님 어, 명성에 대한 어, 부분을 또 말씀하시잖아요. 네, 이렇게 음, 부처님은 부처님을 찬탄하는 한마디가 뭐냐? 온 세상에서 명성으로 빛나는 분이다. 이렇게 요 명성으로 빛나는 부분을 말하면서 어, 그렇게 빛나는 부처님을 호칭하는 것.
온몸에서 빛을 발하는 분이시여. 대성인이시여. 이렇게 찬탄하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어, 온몸으로 빛을 발하는 분이시여라는 요 말은 aṅgīrasa라는 단어예요. aṅgīrasa. 해서 요거는 부처님의 별명 중에 하나다. 그리고 의미로 보면 어, emitting rays from the limbs, 사지에서 빛을 방출하는 요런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 온몸에서 빛을 발하는 분이시여 이렇게 번역했고요. 음, 또 뭐 문자적으로는 descendant of aṅgīrasa 해서 뭐 앙기라의 강림 이런 표현으로 봐야 할까요? 이제 그런데 어쨌든 뭐 그 의미를 음, 온몸에서 빛을 발하는 분이시여 aṅgīrasa 이렇게 이제 부처님을 찬탄하는 최고의 표현으로 빛을 발하는 분 이렇게 어, 왕기사 존자가 찬탄하고 있다라는 거 어, 열한 번째 각가라경의 주제가 됩니다.